벌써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십이월이 되면 송년회며 회식이며 행사가 많아지고 사람들의 마음은 분주해집니다. 아, 이러한 시기에 세상과 못지않게 교회도 분주하게 행사를 준비하는데 바로 성탄절입니다. 이때가 되면 저도 생각이 많아집니다. 어떻게 우리 성도들이 성탄의 기쁨을 나눌 수 있을까? 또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까? 그러던 중 최근 마리아에 관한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라고 하면 성경에 여러 인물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증언했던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사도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등등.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하고 싶은 한 사람은 이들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대할 때 잘못된 두 극단으로 치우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는 마리아를 신격화하는 태도입니다. 천주교회가 대표적인 예인데요. 그들은 마리아를 예수님의 성육신의 도구로만 보지 않습니다. 마리아 자체를 신성시하고 신격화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마리아의 이름으로 기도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 태도는 성경과 정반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극단은 마리아를 배제해버리는 태도입니다. 이러한 마리아에 대한 논란이 많기 때문에 그냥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 이름조차 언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균형을 잃은 시각입니다. 마리아는 결코 구원의 주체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통하여 믿음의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리아를 신격화하지 않으면서 도대체 마리아의 어떤 믿음을 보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뤄 가셨는지를 균형 있게 살펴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성경적인 관점이라 할 수 있죠. 본문은 갈릴리 작은 마을 나사렛에서 시작됩니다. 그날도 마리아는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작은 시골 한낱 미혼 여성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녀를 주목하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여기서 은혜를 받은 자여라는 표현은 대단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유대 문학에 보면 하나님께 특별히 쓰임받았던 사람들을 나타낼 때 관용적으로 쓰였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 보시면 노아에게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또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보면 모세에게 모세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였더라. 그러니 마리아에게 너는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하니 얼마나 충격적이었겠습니까? 마리아는 그냥 평범한 한 여성입니다. 단 한 번도 하나님이 자신을 특별히 사용하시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를 부르신 이유를 설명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네 몸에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이다 라는 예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평범한 사람을 통하여 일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의가에 강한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경험을 따지고 자신의 은사를 내세우는 사람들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또 특별한 조건을 가진 사람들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평범한 사람을 통하여 비범한 역사를 이뤄가십니다. 저 역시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을 때 참으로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저는 내세울 게 없었어요. 저는 가정의 배경도 좋지 않습니다. 실력도 없습니다. 또 저는 누가 밀어주는 사람도 없어요. 저의 전공은 원래 체육이었습니다. 그러니 신학적인 배경이 없었죠. 이런 전혀 내세울 만한 조건이 없는 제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왜 나 같은 사람을 이렇게 쓰시는가? 나 같은 사람을 왜 이렇게 사용하시는가 생각하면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실력의 차이는 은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결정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통하여 일하시는데 왜 구원의 역사를 마리아를 통하여 일하셨는가? 라는 거죠. 그 이유는 은혜가 먼저지만 언제나 하나님은 은혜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를 통하여 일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십팔 세기 청교도 신학자 조나단 에드워즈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간의 믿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백 퍼센트, 인간의 응답 백 퍼센트는 반반의 개념이 아니다. 서로 충돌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온전히 성립되는 신비다. 그만큼 믿음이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마리아는 도대체 어떤 믿음을 가졌길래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 말씀을 중심으로 제가 오늘 설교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순결을 지킨 신앙이었습니다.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마리아는 당시 요셉과 정혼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결혼까지 순결을 지켰어요. 유대의 결혼 문화는 총 두 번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신랑과 신부가 정혼, 약혼을 해요. 그리고 난 뒤에 바로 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일 년의 시간을 둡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신랑은 신부와 살 집을 마련하고 신부는 일 년 동안 예절을 배우고 또 어, 어떻게 남편을 잘 섬길지 또 가사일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것은 신부는 자신의 순결을 검증받아야 했습니다. 아, 이러한 아, 관계 속에서 이 순결을 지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마리아의 순결 위에 메시아를 잉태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뭐라 말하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동정녀 탄생. 동정녀 탄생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단어는 어릴 동, 고들정, 여자 여자를 써서 아직 남자와 관계를 경험하지 않은 여성을 의미합니다. 이 사건은 근데 우연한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도적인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동정녀 탄생이야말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필요 충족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첫째는 죄가 없으셔야 됩니다. 죄인은 죄인의 죄값을 대신 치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죄가 없는 분이 오셔야 됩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두 번째는 바로 사람의 몸으로 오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내가 너희의 죄를 사하노라 라고 선언만 하셔도 되는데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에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성취하신 거예요.
이 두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은 바로 처녀의 몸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잉태되는 것입니다. 만약 남성과 여성의 관계를 통하여 잉태하게 되면 이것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없죠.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순결한 마리아의 몸을 빌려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바로 순결의 신앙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타락해져 가고 있습니다. 혼돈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신앙의 선을 잘 지켜야 돼요. 그 신앙의 선을 넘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신앙의 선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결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순전한 신앙이라는 겁니다. 노아 시대에 왜 홍수가 임했습니까? 겉으로 보면 세상의 제약이 관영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셨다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창세기 육 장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을 아내로 삼은지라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말은 피가 섞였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성을 지켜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에 유혹되어 그들을 취했던 것이죠. 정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거룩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땅을 물로 심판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이 시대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어둡고 황폐해져 가지만 교회가 바르게 서 있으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소망이 없고 가능성이 없다고 말하지만 교회가 거룩성을 지키면 세상을 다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정확한 섭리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성도의 거룩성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보면서 때로는 많은 지탄을 하잖아요. 사실 저도 불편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너희가 세상의 기준이 아니냐. 너희들은 거룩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니냐. 너희들은 정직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외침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거룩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통하여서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웃기웃거리는 모습이 있어요. 또 혼전 성관계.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돌이켜라, 돌이켜라. 그 하나님의 마지막 그 경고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순결하고 그 순결을 지키고자 하는지를.
여러분, 이 로고를 본 적이 있습니까? 예, 많이 보셨죠? 바로 스타벅스의 로고입니다. 이 로고는 단순한 브랜드가 아닙니다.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사이렌 요정을 모티브로 한 로고입니다. 이 내용은 고대 그리스 시인 호메로스 오디세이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사이렌 요정은 감미로운 노래를 했습니다. 그래서 항해자들이 사이렌이 있는 그 해협을 지나갈 때면 그 감미로운 노랫소리에 취해서 배가 파손되기도 하고 또 어디에서 나나 싶어서 바다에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트로이 전쟁의 영웅 오디세이스는 달랐습니다. 그는 부하들에게 반드시 이 해협을 지나갈 때 사이렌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질 것이다. 그때 즉시 밀랍으로 귀를 막고 밧줄로 돛대에 우리의 몸을 묶어야 된다. 드디어 배가 해협을 지날 때였습니다. 어디선가 감미로운 노랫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불안해하고 또 그 감미로운 소리에 매료되어 바다에 자신의 몸을 던지려고 했습니다. 그때 오디세우스는 지금 이때다! 그 사람들은 귀에 밀랍으로 막고 또 몸을 서로 돛대에 묶어주면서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지난 뒤에 배는 사이렌 요정의 섬에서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순결을 무너뜨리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이때 순결의 신앙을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우리를 묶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가 안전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자원하는 신앙입니다. 처녀의 몸에서 메시아가 나온다는 예언은 마리아가 감당하기가 너무나도 힘겨웠습니다. 아무리 하나님 뜻이라고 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처녀의 몸에서 어떻게 아기가 나올 수 있습니까? 하지만 마리아는 순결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리아는 순결 때문에 선택받았지만 순결 때문에 더 큰 고난을 감당해야 됐습니다. 정혼한 요셉에게 쫓겨날 수 있습니다. 또 사람들의 온갖 비난과 또 따가운 시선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뜻 앞에 순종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의 뜻에 자신의 미래를 맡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자유가 극단적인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개인의 인권, 권리가 너무 강조된 나머지 조금만 불편해도 거리를 뛰쳐나와서 불만을 토로합니다. 그래서 헌법보다 떼법이 더 정당해 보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기면 되는 거예요. 겁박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신앙 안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돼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이 우선되는 거예요. 겉으로는 신본주의를 말하지만 가만히 보면 인본주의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말하지 말고 내가 다 작성한 계획서 여기에 사인만 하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신앙이 아니라 종교 행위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마리아의 믿음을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그녀에게 임했을 때 그는 따지지 않았습니다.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 자신의 계획과 감정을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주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내 뜻과 주님의 뜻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뜻 앞에 순종해 보십시오. 그 순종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독일의 히틀러 정권이 들어설 때 본회퍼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유명한 신학자인데요. 미래가 촉망되는 학자였습니다. 그리고 목회자였습니다. 전쟁이 본격화되자 사람들은 다 불안했고 주변의 몇몇 목회자들은 지금 독일에 남아있으면 위태롭습니다. 미국으로 망명을 가야 됩니다. 실제로 미국으로 망명 가면 그의 미래는 보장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합리적인 제안이죠. 그런데 본회퍼 목사님은 깊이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민족이 고통받을 때 나 살겠다고 그 고난에 동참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이요? 어떻게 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을 것이요? 결국 그는 나치 정권에 저항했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나기 몇 주 전에 그만 감옥에서 교수형을 당했습니다. 그의 죽음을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너무 초라하고 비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그를 존귀케 보셨습니다. 그 헌신과 믿음과 자원하는 마음을 통해서 나치 정권이 무너지게 하시고 다시 새로운 역사를 써 가셨습니다.
한때 기독교 서적 중에 아주 유명한 베스트셀러가 있습니다. 바로 내려놓음. 들어보셨죠? 이영규 선교사님이 쓰신 책입니다. 어, 이 선교사님 원래 하버드 대학을 나와서 촉망받는 유능한 학자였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몽골로 갑니다. 빈민과 가난한 자, 헐벗은 자를 돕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바로 내려놓음이다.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런데 내려놓음의 이 편이 나온다면 저는 이런 제목을 붙이고 싶습니다. 내어드림. 여러분, 내어드림이라는 말은 내려놓음과 다릅니다. 내려놓음은 자신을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뜻을 포기만 합니다. 그러나 내어드림은 포기하는 마음과 함께 주님께 자원하는 마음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아시고 책임져 주시며 신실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은 인내하는 신앙입니다. 마리아의 믿음은 한 번의 결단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 결단 이후에 끊임없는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내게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고백한 후에 그녀의 삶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긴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마리아의 배는 점점 불러왔습니다. 또 요셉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말해야 될지 참으로 두려웠습니다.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 또 소문 감당하기에 버거웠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메시아가 탄생할 때까지 묵묵히 인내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결국 그를 통하여 메시아가 탄생하게 되었죠. 그렇다면 마리아는 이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인내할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마리아가 두려움에 떨 그때에 친족 엘리사벳에게 가서 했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아멘. 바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종은 비천한 여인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를 통하여 신실하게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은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 그녀에게는 있었습니다. 이 신앙의 고백은 상황이 나아진 후에 했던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현실은 불안하고 미래가 불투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면, 그 신앙의 고백을 분명히 붙든다면 하나님은 내 인생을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이 그녀에겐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말씀을 받았어요. 근데 상황이 바뀌지 않는 거예요. 기도는 열심히 했습니다. 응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 거 맞아. 왜 내 삶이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예요? 하나님 내 기도를 듣고는 계시는 건가? 이렇게 낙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던 그 신앙의 고백을 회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어떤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육신의 질병을 고치신 분이셔. 내가 미래가 막막할 그때에 나의 길을 여셨던 분이셔. 내가 수렁에 빠졌을 때 나를 건지셨던 분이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야. 정확하신 분이야. 나를 붙잡고 계신 분이야. 라는 그 간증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간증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와도 너끈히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이 고백이 있으면 우리는 너끈히 이 세상을 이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신앙의 고백이 많아야 되는 거예요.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가 힘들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밤의 추위, 낮의 더위, 맹수의 공격, 물이 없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걸어가도 걸어가도 광야, 걸어가도 걸어가도 광야. 끝이 보이지 않을 때 얼마나 낙심이 되고 불안하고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 마리아는 끝을 아는 여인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잉태케 하셨다면 반드시 출산케 하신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그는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 주님은 초림하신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는 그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치료하시고 다시 오셔서 보수하시며 회복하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때, 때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마리아의 인내가 구속의 사역을 이뤘듯이 우리도 보이지 않고 답답한 이 현실 속에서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인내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백십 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여러분, 이 찬양은 어떤 분위기 속에 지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뭔가 목가적이고 뭔가 평화로운 그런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작사, 작곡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전혀 반대입니다. 십칠 세기 나폴레옹 전쟁 후에 유럽이 쑥대밭이 되었어요. 상처와 가난, 불안 속에 두려워 떨 그때였습니다. 십칠 세기 어느 오스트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그 고통과 환난 속에서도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예배 드리자, 성탄의 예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갑자기 오르간이 고장이 난 거예요. 그 중세 그 시대는 예배 음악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게 고장났다는 것은 얼마나 두려워 떨었겠습니까? 이런 고통의 상황 속에서 예배마저도 이렇게 드릴 수 없다니. 하지만 그때 그 교회를 담임하던 조셉 모 목사님이 원망하지 않고 그 상황을 불평하지 않고 그 잠잠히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다렸습니다. 그때 자신이 만났던 그 하나님, 고난과 아픔 속에서 기록했던 그 시를 서재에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프란츠 그루버에게 이 시를 주면서 작곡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때 즉석에서 프란츠 그루버는 아무런 악기가 없었지만 기타 하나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그 곡을 사람들에게 소개했습니다. 그 찬송이 바로 메시아의 탄생을 노래한 대곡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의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환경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언제 좋았을 때가 있었나요? 늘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광야의 시간을 보냈을 그때. 그러나 그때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평화의 왕으로 오셨던 그분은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하실 것이다. 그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을 굳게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 아쉬운 점도 많고 후회할 점도 많고 부족함도 많았지만 우리 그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뛰어넘어 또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